자연적으로 생성되는 같은 종류의 벽 및 바닥 타일이 이제 채굴하거나 파냈을 때 공통된 블록 산물로 떨어집니다. 이 새로운 유형의 블록은 배치하는 방식에 따라 바닥과 벽 타일 모두로 배치할 수 있다. 아! 벽과 바닥이 공통된 하나의 블록으로 생성되고 이제 원하는 벽이나 바닥 타일을 깔 수 있다. 하나로 통합된다는 거죠. 배치할 수 있는 게 두 가지로 만들 수가 있고, 한 가지 아이템에서 두 가지 벽이나 바닥으로 설치할 수 있게끔 바뀐다. 이 블록은 플레이어 인벤토리에 존재하는 자연벽을 대체하지만 플레이어가 이미 획득한 기존의 바닥 타일들은 배치한 후 다시 파내지 않는 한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제 제작할 때 작업대에서 대각선으로 배치된 상자 아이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붙어있는 것밖에 안 되는데 대각선까지 붙어있는 것이 된다고? 이건 괜찮네. 이제 시즌 상인이 신규 시즌 스킨과 아이템을 판매합니다. 시즌 스킨과 아이템을 판매한다고 하네요. 돈으로. 스킨은 시즌이 종료되면 다시 원래 원형으로 바뀌지만 아이템은 여전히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빨간색 봉투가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봉투를 줍고 무엇이 들었는지 확인해보세요. 시즌이 종료되면 바닥에 남아있는 봉투는 사라지며 주운 봉투는 간직할 수 있습니다. 이 봉투는 시즌 동안 세계의 무작위로 나타납니다. 행운의 동전. 행운의 동전으로는 시즌 상인에게서 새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시즌 상인이 판매하는 아이템, 수호 짐승 조각상, 종이 등불, 신비로운 매듭 장식, 벽종이 등불, 외관 용 가면. 그래픽으로는 정지 메뉴의 UI 버튼이 개편됐다고 하고요. 일부 방어구 전리품, 스프라이트를 새로운 그래픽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코어키퍼의 메인 메뉴 로고를 새로운 시즌 로고로 업데이트했습니다. 성능적인 거로는 보자. 근데 이거는 이제 기능적인 게임의 좀 최적화 정도를 맞춘 거 패치 내용인 것 같습니다. 버그 수정도 꽤 많이 됐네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이제 패치한 1월 마지막 날 패치한 내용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그리고 설정에서 게임 플레이, 기념일, 벚꽃, 설날. 시즌을 설날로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봉투가 떨어진다고 하는데, 오, 이번에 설날에 맞춰가지고 동전이 있어요. 로고가 바뀌었습니다. 잠깐만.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는데요. 글씨체도 바뀌었고 이런 거 보이고 하는 코드들 보이게 하는 거 너무 간소화됐어요. 게스트 활성화 되고 안 되고, 게임 아이디 복사, 갱신, 표시. 일단 UI는 좀 이렇게 메뉴 ESC UI는 좀 많이 간편하게 바뀐 것 같네요. 동전을 한번 주스러 가볼까요? 이런 필드 맵 곳곳에 빨간 봉투가 떨어져 있다고 하거든요. 봉투를 찾아 산말리. 오, 이거 빨간 봉투 여기 있다. 이거 보이세요? 여기 빨간 봉투? 새해 복과 행운을 상징하는 선물입니다. 누군가 당신이 열어보도록 남기고 갔습니다. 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런 거 보이시죠? 아이템. 모래 벽과 바닥인데 이제 이게 하나로 통일됩니다. 한번 캐볼게요.
이 벽이 바닥과 하나가 됐습니다. 예전부터 약간 많이 건의를 하고 했었던 그런 문제인데, 왜 바닥과 벽은 같은 재질인데 바꿔서 서로 상호 호환이 안 되냐. 이제 이런 캐면은 벽도 바닥을 쓸 수 있다. 이제 삽이 필요 없어진 거죠. 어떻게 보면 삽이 큰 용도가 없어진 거지. 근데 대신에 꾸밀 때는 많이 필요하겠죠. 이제 바닥을 까도 벽으로 바뀝니다. 이게 딱 하나로 바뀌는 거예요, 이제 블록이. 이제 우리가 많이 차지했던 창고를 절반을 줄어들 수가 있어요. 벽들이 바닥도 같이 쓸 수 있게 됐다. 이제 바닥과 따로 나누지 않아도 된다, 이거죠. 편지 봉투도 한번 까봐야죠. 빨간색 편지 봉투. 이게 약간 그게 있다는데, 행운의 동전 같은 게 나온다는데. 오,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벤트 시즌 상인한테 가가지고 물건을 사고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상인한테 한번 가보죠. 이번 시즌이 한국 시즌. 오, 좋아요, 좋아요. 한국인에 맞춰서 나오는 설날 구정에 맞춰서 나온 시즌 이벤트. 오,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등에 맨 게 설날 이벤트인가요? 일단 상인 아저씨 보면은 뭔가 되게 삐까번쩍해요. 여기 가방 안에 있는 것들도 뭔가 그 약간 옛날에 금, 그 뭐죠? 금 주화? 그런 것 같네요. 수호짐승 조각상, 색칠 가능, 입구 앞에 배치할 수 있는 위협적인 기념물입니다. 사악한 기운을 쫓아준다고 합니다. 양털실로 만든 이 장식은 행운, 번영, 풍요를 상징합니다. 어느 방이든 따뜻한 분위기로 꾸며주는 이 아늑한 조명입니다. 여러 가지 색상이 존재합니다. 벽에 잘 어울리는 작은 등불입니다. 더 큰 등불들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색상이 존재합니다. 용가면. 신화 속의 용들의 영혼을 불러냅니다. 이거 뭐 특성 열린 거 없겠죠? 용들을 불러낸다? 그런 거 없겠지 아직? 수호 짐승 조각상, 동전 4개, 신비로운 매듭 장식, 동전 1개, 종이 등불 동전 2개, 역종이 등불 동전 2개, 용가면 10개. 와우. 여기서 설치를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용머리. 잠깐만, 손에 이거 좀 빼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용머리가 나와있네요. 되게 귀엽다. 불꽃 나올 것 같아. 불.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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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게 이 머리 긴 거는 제 캐릭터 머리예요. 이게 용가면이 머리 긴 게 아닙니다. 약간 좀 어울리긴 하는데 하얀색은 제 <laughs> 캐릭터 머리입니다. 이거 석상 한번 깔아보자. 오, 2칸짜리예요? 해태? 수호짐승. 옆모습 한번 볼까? 옆모습. 이제 한번 색칠해보자. 자, 한번 색칠 칠해보죠. 첫 번째로 노란색. 오, 금색깔 괜찮은데? 자, 다음 파란색. 파란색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크리스탈 느낌이다. 자, 빨간색. 빨간색도 뭔가 고급스럽게 보이긴 하네. 색깔 괜찮은데요? 초록색. 초록색도 약간 아제오스 황야의 풀떼기 색깔로 좀 많이 진하네, 색깔이. 보라색. 보라색도 나쁘지 않은데? 이 녀석 방향 좀 돌려볼까요? 보라색.
이것도 뭔가 고급스럽긴 해요. 보라색도 갈색. 이거는 뭔가 나무 같다. 석상도 아니지, 그냥 나무 목상이지 이거. 기본 색상은 하얀색입니다. 하얀색은 설치했을 때 색상이라 이거는 뭐 굳이 안 건드려도 될 것 같고요. 검정색, 먹을 잘 갈게 생겼어. 주황. 주황도 갈색이랑 큰 차이가 없는데 공으로 만든 구리색 정도 느낌? 구리석상? 이거는 청록색. 그것도 뭔가 좀 나쁘진 않은 느낌이긴 해요. 다음 분홍. 오호, 분홍 큐티 큐티한데 약간 요거 큐피트 쪽이랑 약간 비슷한 계열의 색상인데 벚꽃하고 꾸미면 괜찮겠다 요거는. 다음 색상 회색. 회색도 기본 색상이랑 비슷할 것 같긴 한데 뭐지? 회색이 더 깔끔한데요? 선명하고. 이게 기본 하얀색 색상이거든요. 회색이 훨씬 깔끔하다. 진짜 돌 같아. 심플하게 할 거면은 요 회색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좀 고급스럽게 갈 거면은 금색깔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블랙이나 회색. 좀 더 이뻤던 거는 나는 빨간색이 좀 이뻤어요. 빨간색이 금색하고 좀 잘 어울려지게 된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괜찮은데, 일단 이걸 벽에다 걸 수 있는 거. 오, 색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빨간색으로 한 다음에 석상까지 빨간색으로 하면은 깔맞춤 될 것 같은데 꾸밀 때. 요렇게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약간 이런 느낌으로 또 칠해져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금 색깔로 이렇게 맞춰도 되고요. 아니면 또 다른 색상 볼까요? 이번에는 회색, 회색 페인트, 파란색 페인트. 파란색도 괜찮을지도. 근데 눈이 좀 쨍하다 색깔이. 초록색. 초록색은 눈은 편안한데 뭔가 있어 보이진 않는다. 보라색. 보라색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갈색? 갈색은 벽색하고 너무 묻혀가지고 좀 그런데 갈색은 좀 아닌 것 같다. 하얀색. 하얀색은 좀 많이 밝아가지고 약간 눈송이 같은 느낌이 많이 나네요. 일단 벽 색깔하고 바닥 색깔이 너무 밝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좀 어두운 바탕의 배경이면은 이것도 인테리어로 나쁘진 않다. 주황색. 아까 처음에 빨간색보다는 살짝 연한 약간 귤색 느낌이네요. 요것도 괜찮아요. 색상이. 이제 핑크랑 빨강이랑 검정, 노랑 다시 해보고. 자, 핑크. 핑크도 왠지 귀여운데? 왠지 딸기맛 날 것 같이 생겼는데. 자, 빨간색. 처음에 빨간색이었죠. 석상도 빨간색으로 하면은 여기서 금색해도 어울릴 것 같다. 빨간색 기본에다가 금색깔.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검정색으로 다 바꿔볼까? 검정색. 너무 칙칙해요. 그냥 청록색이죠, 청록색. 이렇게 하고 바닥은 좀 어두운 색상으로 하면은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너무 얼음 같다. 좀 차가워 보이는 분위기다, 이 색상은. 이렇게 좀 색깔 잘 꾸며가지고 다시 한번 코어키퍼 꾸미기 생활 한번 해보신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번 패치 아이템, 새로운 이제 설날 이벤트로 나온 아이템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아, 악기. 악기를 연주해도 괜찮죠. 열심히 꾸민 설날 배경에 설날 음악을 연주해서 녹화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좋아요. 여기까지가 업데이트 내용이었습니다. 끝!